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하늘양식입니다. 시월 십일일, 자, 수요일입니다. 일 번부터 십 번까지고요. 팔, 구, 십은 생강근 황서반들입니다. 서반도 있고요. 생강근이라 어, 변도 괜찮고 아주 좋은 개체들이에요. 그러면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입니다. 단엽의 삼 반입니다. 촉수는 두 쪽에 쫑대 하나 있고요. 변이 상당히 좋게 선반으로 아주 멋지게 나오고 있어요. 배뿔뚜기 변에 아주 이렇게 나사도 잡나사, 줄나사 이렇게 있는 그런 개체고요. 자, 이 골도 상당히 깊어요. 이런 개체의 삼 반입니다. 이렇게. 자, 이게 전진이에요. 요게 전진. 그 다음에 뒷대 엽성이 좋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쫑대 하나. 선반이 잘 물고 나오고 있죠. 소멸 안되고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품종의 단엽의 삼 반 두 쪽에 팔 센티미터에 영 점 구에서 일 점 영까지 나와요. 최대 이렇게 나오고, 가격은 아주 저렴하게 이십삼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소멸 안되고 남아있는 삼 반이에요. 이십삼만 원 책정을 했어요. 별 자체가 이쁘죠. 하여튼 일 번이었고요. 자, 일 번 뿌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뿌리 아주 괜찮습니다. 뒷대부터 시작해서 여기 이게 전진이에요. 이것이 전진이고 단엽삼반. 자, 이렇게 뿌리 어, 괜찮아요. 자, 일 번이었습니다. 이 번입니다. 이것도 거의 단엽변의 황산반인데 어, 변 자체도 아주 이쁘고 어, 황산반으로 무늬도 아주 이쁘게 잘 들어있는 배뿔뚜기 변에 이쁘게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근데 뿌리가 좀 약해요. 두 가닥이거든요. 세 가닥. 세 가닥인가 되는데 좀 약한 부분이 있어요. 어, 그 점이 상당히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뭔가 세를 받으면 상당히 멋지게 나올 그런 개체인데, 자, 한쪽입니다. 팔 센티미터에 영 점 구구. 어, 그런 부분 때문에 가격은 십이만 원 책정을 했거든요. 십이만 원 책정을 했어요. 변 자체도 참 이쁜데 뿌리 관계로 십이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자, 목대도 좋고요. 자, 이 번 뿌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뿌리 보신 것처럼 부실하죠. 어, 이렇게 하는데 어, 전진 쪽에 뿌리다 보니까 배양하는 데는 문제는 없습니다. 생장점 잘, 다 살아있고 잘 내리기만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렴하게 어, 십이만 원 책정을 했어요. 목대 좋고 벌브도 있고요. 자, 이 번이었습니다. 입니다. 삼 번 뭐 서반 단엽으로 적혀 있어요. 제 글씨 아닙니다. 어, 가지고 있는 분이 어, 정확하게 이제 알고 있는 그런 분이다 보니까 이렇게 적어 놨고요. 어, 변은 좋아요. 어, 단엽은 단엽성입니다. 아, 변 좋고 나사지는 없지만 완전 무광의 엽성이 좋아요. 골도 깊고요. 서성을 많이 띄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. 신화초 볼까요? 아주 멋지게 나오죠.
가격은 십만 원 책정했습니다. 뭐 단엽 서반이든 아니든 입변 가격으로 해서 변은 좋아요. 서성을 많이 띄고 있고 변도 괜찮고요. 어, 자, 변 마무리나 신화축에 보시면은 아주 이렇게 잘 나오고 있어요. 어, 한 축에 신화 하나죠. 뭐 두 축이나 마찬가지고 팔 센티미터에 영 점 칠입니다. 팔에 영 점 칠이고 가격은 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변 좋아요. 어, 자, 삼 번 뿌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뿌리 밑자루도 괜찮고 뿌리도 깨끗합니다. 자, 이 정도. 자, 삼 번이었어요. 입니다. 삼 번인데요. 어, 엽성이 상당히 좋아요. 그러면서도 모촉은 서반도 남아있는 그런 개체거든요. 자, 이렇게 이게 신화촉인데요. 삼 반이 끝으로 밀려있는, 또 삼 반이 황산반으로 밀려있는 그런 개체가 변이 아주 좋습니다. 자, 치마입에도 이렇게 삼 반이 들어있고요. 어, 세를 받으면 아주 멋지게 나올 것 같아요. 근데, 어, 전진, 저 이제 신화 전, 아니, 어, 모촉을 보면은 이렇게 기부 쪽으로 해서 서반도 물려 있는 그런 개체예요. 다이품이죠. 근데 뭐 서삼반은 아니고요. 삼 반인데 아주 근데 변이, 어, 모축에도 상당히 좋아요. 가격은 십만 원, 요것도 책정을 했습니다. 두 촉이고 요것도 종자성이 상당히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. 요거는 좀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어, 그렇게, 어, 늘어나지 아니하고, 어, 좀 짤막하게 이렇게 기른다면은 아주 멋진 품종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 하여튼 두 축입니다. 십삼에 영 점 팔, 영 점 구까지 나오고요. 가격은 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사 번도 자, 뿌리 볼까요? 뿌리입니다. 어, 괜찮지요? 이렇게. 자, 이 정도. 자, 밑자리도 괜찮아요. 음, 뭐 이제 이 정도. 자, 사 번이었습니다. 십만 원. 입니다. 오 번 요것도 한 엽에 삼 반입니다. 삼 반이 어, 좋은 점이 뭐냐면은, 어, 요거는 소멸이 안 돼요. 무늬가 그대로 남아있는 뒷대, 요게 뒷대거든요. 뒷대에도 무늬가 그대로 남아있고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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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삼 반이 어, 남아있고요. 그대로 남아있고, 그 다음 쪽도 요건데 신화가 두 개 하나 나왔나? 하여튼 그 전체적으로 무늬가 소멸 안 되고 다 들어있는 그런 개체면서 좀 아쉬움으로 완전 진녹이면 상당히 좋을 텐데 그러진 않고요. 그래도 윗변에 삼 반이 다 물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. 가격 십만 원, 요것도 책정을 했어요. 배뿔뜨기 변에 삼 반이 요거는 잘랐습니다. 좀 타는 적이 있어서 그대로 남아있는 입장마다 그대로 남아있는 삼 반. 자, 세 촉입니다. 세 촉에 자, 오 번 칠 센티미터에 영 점 팔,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까지 나와요. 세 촉에. 자, 가격은 십만 원. 이것도 책정을 했습니다. 오 번. 뿌리 볼까요?
오 번 뿌리입니다. 깔끔하고 밑자리 좋고요. 깨끗합니다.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세 축이 아니고 또 신화가 하나 나오네요. 뭐 그래도 말든 하여튼 십만 원 책정했습니다. 오 번이었어요. 일 번입니다. 명명품 호진입니다. 호피죠. 입변의 호피. 자, 두 촉입니다. 쫑대 하나 요거는 빼버리고, 요건 빼버리고, 자, 두 촉이고요. 자, 약하지만 여기 들어있고 전진촉이에요. 자, 그 다음에 뒷대. 어, 뒷대는 무늬가 있는 듯 마는 듯 하는데요. 신화 쪽에서 아주 멋지게 잘 나오고 있어요. 변이 호진이 상당히 이쁘잖아요. 가격은 십만 원. 이것도 책정했습니다. 두 촉이고요. 십이에 영 점 칠. 오늘은 거의 십만 원짜리가 많아요. 아, 자, 이렇게 정확하게 호진은 맞고요. 자, 여기서도 나오고 있고요. 하여튼 두 촉에 십만 원 책정했습니다. 오 센티미터, 아니지, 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칠오 이렇게 나와요. 자, 육 번이었고요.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. 뿌리 호진, 음, 뭐 이 정도 약간 미끄러 쳤지만요. 어, 그래도 뿌리는 좋아요. 자, 십만 원 책정했어요. 일 번입니다. 단엽이에요. 촉수는 두 촉인데요. 단엽인데 사복륜이 들어있는 단엽이더라고요. 자, 현재는 영상으로는 잘 보일란가 안 보일란가 모르겠지만은 가쪽으로 어, 희끗희끗 사복륜이 들어있는 보이죠? 자세히 보셔야 돼요. 이렇게 들어있는 단엽입니다. 자, 이렇게 들어있죠? 어, 이렇게. 자, 두 촉입니다. 요것도 십만 원 책정을 했어요. 두 촉에 오 센티미터에 영 점 칠, 어, 영 점 팔까지 이렇게 나오고요. 두 촉짜리 가격은 십만 원. 단엽입니다. 단엽에 사복륜이 들어있는 단엽이죠. 하여튼 십만 원 책정했고요. 자, 칠 번 단엽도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 번 뿌리입니다. 어, 뿌리 이 정도면 밑자리 좋고, 어, 이 정도 괜찮아요. 자, 칠 번이었습니다. 십만 원 입니다. 팔, 구, 십은 생강근들입니다. 어, 산채에서 나온 황서반. 자, 생강근의 변이 좋아요. 자, 아주 변이 뭐 묻힌 것도 아니고 정확하게 황서반이고요. 변이 좋은 백불뜨기 변의 그런 변의 서반입니다. 가격은 오만 원 책정을 했어요. 이것도 이렇게 들어있죠. 어, 팔 번하고 구 번하고 똑같은 개체고요. 어, 이 정도 생강근이기 때문에 한번 기대하면서 배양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오만 원 저렴하죠. 이렇게. 자, 팔 번 같은 경우에는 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이렇게 나와요. 영 점 구까지 나오고 생강근이고요. 자, 어, 오만 원 책정했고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종자도 좋아요.
어, 상당히 어, 맑기 때문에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뿌리 볼까요? 뿌리 생강근 이렇게 했고, 요거 주근까지 같이 이렇게 어, 각각 심어 놓은 거예요. 잘 배양 한번 해보세요. 자, 오 번이었습니다. 입니다. 이것도 황서반이에요. 생강근이고요. 뿌리 좋고요. 자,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. 요즘 산에 가서 이런 거 보기도 무지하게 힘들어요. 정말 힘듭니다. 하여튼 한축이고요. 십 센티미터 영 점 팔까지 나오고요. 요것도 가격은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어, 잘 들어있죠. 이렇게 십 센티미터 영 점 팔, 십에 영 점 팔이고요. 황서반. 자, 뭐 이거 성장반 아니에요. 성장반 아니고요. 그대로 들어있는 황서반입니다. 자, 가격은 오만 원, 뿌리 좋고요. 자, 구 번이었습니다. 십 번입니다. 서반입니다. 여기는 황서반도 아니고 서반. 자, 한초 생강근. 자, 생강근 붙어있죠. 자, 서반이 아주 이쁘게 잘 들어있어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들어있고, 자, 이렇게 타버렸고요. 이렇게 요거 칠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서반 생강근이고요. 한 축짜리. 자, 이렇게 들어있고, 치마입에도 들어있고, 변이 나름대로 자, 둥근 변의 그런 개체예요. 이제 집에서 이렇게 배양하면 짧아질 겁니다. 아, 이것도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런 개체고, 십칠 센티미터 영 점 칠이고 가격은 칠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. 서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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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강근의 서반 이쁩니다. 자, 이렇게. 하여튼 마지막 십 번이었습니다. 보신 것처럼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확인해 봤고요. 어, 좋은 개체들, 필요한 개체 있으면 전화 문자 주셔서 이쁜 개체 많이 소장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. 자, 수요일 행복하세요.